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예, 우리가 어, 월요일 날에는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것인가, 이것이 상당한 문제인 것이죠. 우리가 많은 성도님들이 이 부분에 헷갈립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하나님을 찾으러 막 돌아다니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것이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적인 선물이죠. 그죠? 우리가 행위를 잘했거나 착하게 살았거나 내가 뭘 잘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물이고 은혜입니다. 근데 이 일방적인 은혜와 선물을 받았어요. 그거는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아기가 태어났을 때 자기 자신을 자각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죠. 그죠? 그러나 점점 자라면서 엄마에게 교육을 받습니다. 엄마가 아기에게 내가 네 엄마다고 계속 가르쳐줍니다. 젖을 먹이면서도 사랑을 주면서도 말을 할 때도 계속 가르쳐주죠. 그래서 아기가 자라서 자기 자신이 자기 엄마가 이런 분이구나 아버지가 이런 분이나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생명이 자라는 과정은 그와 똑같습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씨가 들어왔어요. 씨가 들어왔다는 것이죠. 그죠? 이 성경 보시면 그리스도를 씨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작은 겨자씨 같은 믿음, 나에게 있는 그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그 사실의 믿음이 한 가지 들어왔어요. 이것이 내 안에서 싹이 트고 나무가 자라고 줄기가 자라고 열매가 맺히고 잎이 맺히고 무성해져서 그 가지가 무성해져서 열매가 맺히는 삶을 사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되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왜 그런가요? 굉장히 많은 부분에 대해서 복음을 제대로 정확하게 모르셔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많은 분들 만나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믿어지고 또 하나님 살아계신과 그분 만나는 길이 그리스도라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분을 내가 어떻게 만나서 어떻게 교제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답답해 하시고 또 무지하시고 그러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제 언약 기도문에 보시면은 제 영상의 언약 기도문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언약 기도문을 출력해서 기도하실 수 있도록 다 올려놨습니다. 그 기도문에 보시면 인간의, 인간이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가 나의 무지입니다. 무지. 무지한 하나님 계신 것도 모르고 마귀가 있는 것도 모르고 내가 영혼이 있는 고귀한 존재라는 것도 잘 몰라요. 그래서 내 자신을 학대하고 마귀한테 당한 대로 그렇게 자꾸 끌려가시는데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씨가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대는 그리스도를 가지고 계속 깊이 기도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자꾸 기도를 자꾸 오늘 이 기도했다가 내일 저 기도했다가 모레 저 기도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 나한테 그 수만 가지 응답하실 수 있지만 내가 그 기도가 하나님이 주셨다는 걸 알 수가 없어요. 먼저 제가 이제 그 뼈대 언약 기도 뼈대 잡기 이런 것도 이제 영상에 올려놨는데 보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는가.
말씀으로 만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처음 만났을 때 나에게 감정적인 기쁨이거나 영적인 신비한 체험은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나에게 계시해 주시기 위해서 그런 체험을 시켜주십니다. 그렇게 그 체험을 받고 내가 하나님 만나는 그 기쁨을 가지고 그 씨를, 아주 작은 씨가 내한테 들어왔어요. 그러면 그 그리스도의 씨를 가지고 깊이 기도해 보시면 내 안에서 그것이 싹이 나고, 네, 자라고 또 열매가 맺히고 나뭇잎이 무성해져서 그 가지에, 그 나무에 수없이 많은 새들이 깃들어와서 살 수 있는 그 정도로 자라나셔야 됩니다. 내 생명이 자라나지 않았다. 그죠? 이거 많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십 년 전에 만났던 하나님 지금 똑같다, 이러면 곤란합니다. 그죠? 내가 십 년 전에 하나님 만났던 그 하나님과 십 년 후에 만난 하나님이 더 넓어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높아지고 더 왕성해져야 되는 것이죠. 말씀이 나를 주장하는 것이 점점 점점 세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을 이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겪으니까 당황해 하시죠. 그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십니까? 말씀으로 만나시는 거죠. 그죠? 예수님이, 빌립이 예수님 보고 나, 나더러 하나님 보여달라고 하니까 예수님 그랬어요. 너 이때까지 나하고 같이 오랫동안 살아놓고 어떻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냐? 하나님과 나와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자는 하나님 만난 것과 똑같은 동일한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는 것이, 다 끝내셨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들으면 들을수록 기쁘고 감사한 거죠. 십자가 볼 때마다 슬픈 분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자의 의도가 그게 아닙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기쁘고 감사하고 해방된 그 기쁜 소식, 복음이 나에게 복음되도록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 기도문에 보시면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자, 그러면 성도가 눈이 어디가 열려져야 되는가요? 문제 보는 눈이 열리셔야 됩니다. 인간의 문제가, 모든 문제는 시작이 창세기 삼 장의 뱀으로 인한 시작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주로 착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똑바로 살아야지, 착하게 살아야지 이러다 정신문제 오는데, 약간 정신문제가 우울한 상태에서 구원받으려고 교회 갔는데 교회 가서 수가 묵은 짐을 더 지어줘 버려요. 똑바로 살아, <laughs> 착하게 살아. 교회에서 더 많이 이야기해보니까 똑바르게 착하게 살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교회 왔는데 그런 얘기 들어보면 더 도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교회 못 가는 것이죠. 어, 복음은 그게 아닙니다. <laughs> 예, 복음은 능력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만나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형상으로 회복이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것을 어떻게 누리는가? 너무 쉽고 간단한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자, 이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인데 이 사실을 두고 밑바닥에 두고 자꾸 뭔가를 행위, 인간은 행위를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만납니다. 무슨 말씀요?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성경책에 말씀이 수없이 많이 있죠. 그죠? 성경책에 보면 온갖 이상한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 다 하나님 말씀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죠? 그 하나님 예수님 입에서 나오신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 말씀 한 가지 붙잡고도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 어디서 시작되었는가요? 뱀으로 인해서 시작되어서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뱀을 선택한 것이 인간의 죄 문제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뱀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러면 지가 예수, 우리에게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작은 씨가 들어왔어요. 이 씨를 두고 계속 기도해 보시면 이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가지고 이 마귀도 거절하고 나의 죄도 거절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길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 기도를 먼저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자꾸 감정적으로 처리해가지고 어디 가가 자꾸 불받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이 땅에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 예, 마귀가 없다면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겠죠. 그죠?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도록 깊이 계속 기도를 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죠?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제 언약 기도문 보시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내용을 상세하게 올려놨습니다. 어, 처음에 기도하시기 어려우시면은 제가 한 기도를 참고하셔가지고 혼자서 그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계시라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 당신은 그리스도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거 발견하고 선포했을 때 예수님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거 가르쳐준 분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복음은, 복음에 대한 영역은 하나님께서 나, 나에게 계시해 주셔야 됩니다. 무엇으로 계시해 주시는가요? 말씀으로 계시해 주시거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한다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가서 그분이 나의 주인 되어 달라고 매달리고 이 복음을 나에게 계시라는 건 눈이 열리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복음을 계시해 달라고 그 기도하는 것이 먼저죠. 그죠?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을 잡으러 갈 때 저분을 만나면 내가 그 옷자락 잡으면 내 병이 나을 것 같다는 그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많은 군중 속에 예수님과 그 여자 둘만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군중 속에 내 능력이 빠져나갔다는 것을 아셨고 그 혈루병 걸린 여인은 혈루증의 근원이 말랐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건 무엇인가요? 이게 영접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그 복음의 눈이 열릴 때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에게 주신 이 그리스도의 씨, 그죠? 이 생명을 가지고 기도해 보시면 그 생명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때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성경 말씀 볼 때, 예배 드릴 때 왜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지 않는가요? 창조주 능력의 말씀이었는데 왜 나에게 힘이 되지 않는가요? 그죠? 그 말씀으로, 그 말씀을 받을 때 나에게 답이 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지지 않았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먼저 체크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가 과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그죠? 어, 자녀가 되어졌다면 분명히 생명이 들어갔다면, 씨가 들어갔다면 자랍니다. 씨를 받으셨다면 그 씨를 붙잡고 기도하셔서 내 안에서 그 씨가 자라나고 이제 싹이 트고 움이 트고, 그죠? 떡잎이 나고 또 줄기가 자라고 점점 자라가지고 열매 맺을 때까지 계속 도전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은 어, 그런 자에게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음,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기도, 바꾸는 기도, 그죠? 그 먼저 하시고 언약 붙잡고, 언약이라는 그리스도 언약의 말씀, 어, 십자가 부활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그거에 다 이루었다. 예, 사람이 죽을 때 마지막 유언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선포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대요. 뭘 이루셨는가요? 그죠? 그걸 하나님 앞에 들고 가셔가지고 물어보셔야 돼요. 물어보시고 그걸 나에게 말씀으로 받아오셔야 그 사람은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자꾸 육신이 있기 때문에 눈으로 보고 듣고 이거를 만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말씀이 나에게 들어와서 역사하시는 그 체험을 하시는 것이 하나님 만난 것입니다. 말씀이 내 생각보다 더 중요해지는 것, 그것이 주인 되어지는 것이죠. 그죠? 그리스도의 씨, 예, 이 그리스도를 가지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셔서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어졌다는 것을 확실한 증거로 받아오셔야, 그죠? 아, 예. 확실한 증거는 무엇입니까? 예, 말씀입니다. 말씀 받아오는 것이 하나님 만나는 것이죠. 그죠? 말씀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 우리 어, 내 사랑한 언니가 미국 이민 갔다. 전화 통화로 우리 언니인지 알죠? 그죠? 아, 목소리 듣고 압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편지를 주셨어요. 성경책을 볼 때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아, 이분이 하나님 아들이구나, 이런 일을 하셨구나. 성경책을 보고 말씀을 전해듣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믿음이 생깁니다. 그 하나님 선물입니다. 그러면 그 믿음의 씨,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선지자 되시고 제사장 되시고 왕 되시는 그분의 말씀을 가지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 가지고 문제가 해석이 되어지고 답이 해석이 되어지는 자는 하나님 만난 자입니다. 그리스도가 깨달아지는 자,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에게 발견되어지는 자는 하나님 만난 것이죠. 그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굉장히 평안하고 안정적인 신앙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과해야 그 다음에 강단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이 들려오는 것이고 말씀이 그때부터 살아 움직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수없이 매주일마다 가서 봤는데도 내 생각의 변화가 아무것도 없다. 왜 그런가요? 먹지 못한 것이죠. 그죠? 말씀을 먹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만찬할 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어라 포도주 주시면서 이게 내 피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지. 말씀은 생명의 떡이죠. 말씀이 그죠? 말씀을 매일 먹고 피언약을 계속 기억하고 그걸 붙잡고 기도하셔야 하나님과 통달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만유 하나님, 창조 하나님, 전체 모든 것의 절대 주권자 되시는 그분이 지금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가 창조주의 권세를 쓸 수 있는 능력이, 복이 왔습니다. 그게 그리스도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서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런 존재로 이 땅에게 빛과 소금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스도의 비밀 하나님 앞에 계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